잘쓰고 잘버리기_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 안녕하세요. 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입니다. 이제 여름이 다 가고 있어요.
네.
예, 여름에 가장 많이 길거리에서 들고 다니는 게 뭘까요?
선풍기?
예, 선풍기.
네.
선풍기 이제 여름 지나고 나면 많이 망가지기도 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 집에서 쓰는 큰 선풍기들은 사실은 뭐 몇 년 동안 쓰기도 하고 고장나면은 우리 그 소형 가전에 버리잖아요, 대부분.
음, 음. 네, 소형가전으로.
예, 그래서 그렇게 버리는데 제가 궁금한 건 이제 여쭤보고 싶었던 건 뭐냐면 요즘 휴대용 선풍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 맞아.
그쵸? 어떤 거는 이게 목에 거는 것도 있고, 그죠?
네.
이렇게 들고 이렇게 붙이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뭐 1,000원짜리인가 봐.
네. 네, 네, 네.
이렇게 바람 요만큼만 도는 거 있는데, 그런 거 다 어떻게 버려요? 그런 것도 소형 가전인가? 나 그게 궁금해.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할 것 같아.
소형 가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소형 가전으로 분류해서 다 재활용하고 있고요.
음.
근데
그건 플라스틱이 더 많은 것 같아서.
플라스틱 많지. 근데 그게 요즘 굉장히 큰 이슈가 되는 제품이에요.
어,
그러니까 플라스틱을 재활용한다라는 건 다 이제 가격이 정해져 있잖아요.
음. 네네네. 음.
페트, PP, PE 다 가격이 다 정해져 있어요. 굉장히 비싼 거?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그 전선 이런 거는 굉장히 비싼 거예요.
음. 네네네. 네네.
안에 구리가 많이 잔뜩 들어있잖아요.
아, 아, 네네네.
그런 것처럼 다 가격이 있는데 최근에 가격이 폭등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손선풍기 같은 소형 가전들이에요.
음. 아, 그게 폭등한다고요?
네, 폭등하고 있어요. 왜냐면 손선풍기 안에는 배터리가 들어있잖아.
어, 왜?
그죠?
건전지를 쓰기도 하잖아.
충전식 배터리.
아, 충전식.
예, 건전지로 쓰는 것도 있지만 최근에는 이제 USB 찍 꽂아서 C타입 꽂는 충전식 그게 대부분이잖아.
아, 예, 맞아요. 음, 음. 많아요. 그게 더 많아요.
근데 그게 배터리란 말이에요.
아, 아, 아.
이 배터리의 재활용 시장이 굉장히 급등하고 있어요.
음. 그 일종의 <laughs> 그 예전 도시 광산이네.
네. 네, 맞아요.
어.
요즘 그렇잖아요. 뭐, 그 2차 전지 주가가 막 폭등하고 막 그랬잖아요.
네네네.
거기에 같이 연동돼 있는 게 바로 그 배터리 안에 들어있는 소재예요.
아,
그래서 제가 연구 개발하고 있는 부분도 그 부분 연관이 돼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 소형 가전이라고 하는 거에 플라스틱을 혼합된 플라스틱 재활용 게 제가 하고 있는 거고, 저하고 다른 팀은 그 배터리 나와 있는 그 금속 소재, 희귀금속 이런 거를 회수하는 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기존에 이 이제 그 소형 가전이라는 게 되게 그 재활용이 힘들 때는 정말 가격이 없을 때도 있었어요.
아,
그래서 뭐 선별센터에서 10톤씩, 20톤씩 이렇게 산처럼 싸울 때 있었거든요.
음, 어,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지금은 굉장히 가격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선풍기 이런 거 그냥 그 선별센터 안에 그냥 플라스틱 거기다 넣으시면 돼요.
아, 플라스틱에다가요?
네. 그러면 그건 다 선별장에 갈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예.
선별장에서 다 이제 골라내게 돼요.
어.
왜냐면 가격이 좋으니까.
아, 저 지금 되게 머릿속에 들으면서 그랬거든.
네.
근데 소형 가전이 한 요만큼은 돼야 스티커를 붙일 텐데, 이렇게 되게 작잖아.
음.
이 작은 거를 아, 스티커 붙여서 어떻게 해야 되지?
네.
그런데 그것까지 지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작은 것들은 플라스틱에다 그냥 버리면 선별센터에서 이게 돈 되는 거니까 골라서 판다는 거죠.
네, 네, 네. 음. 버리면 돼요. 네. 돈이 되니까. 맞아요. 네. 네. 그냥 버려. 그리고 그 이제 이게 돈이 안 될 때는 선별에서 되게 싫어하는 품목이었어요.
음.
왜냐하면 거기 배터리가 있잖아요. 그 배터리가 이제 그 돈이 안 될 때는 그냥 버린다라고 생각하면 그게 이제 선별후 잔재 쓰레기라는 거 들어갈 거고, 걔는 이제 그 연료화를 만드는 곳으로 가게 돼요.
네네. 음. 음.
그럼 거기에서 파쇄를 하게 되는데, 파쇄를 하는 과정에서 이 배터리가 화재를 일으켜요.
음. 아, 그치, 그치. 그 얘기 들었다.
그래서 몇 년 전에는 선별센터에서 요 배터리 좀 빼달라고 되게 욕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선풍기나 이런 이제 건전지 따로 모으잖아.
음, 음, 음,
근데 얘는 웬 충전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골라낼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넣게 되는데, 그래서 그걸 좀 빼달라고 되게 요청을 많이 했었어요. 선별센터에다가. 근데 선별센터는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음.
뭔가 부시지 않는 이상. 그런데 그게 이제 굉장히 큰 이제 그 수익화가 되는 그런 제품이 되다 보니까 선별센터 다 골라내죠. 골라내고 그거는 이제 그것만 전문으로 처리하는 이제 소형가전이든지 가전제품을 이제 파쇄해서 재활용 공장에 다 가게 돼요. 그래서 뭐 그 재활용은 그렇잖아요. 돈 되는 게 잘 되는 거예요.
음.
돈만 되면은 다 잘 돼. 뭐 안 되는 거 없어. 예. 그런 것처럼 이제 있는데, 그 이제 소형 가전이라고 하는 거, 특히 이제 충전식 뭔가 하는 거, 그건 요즘 아주 핫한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어.
네.
그러면 지금 이 얘기를 들어보면 소형 선풍기 말고도 충전해서 쓰는 애들은 그렇게 버려주면은 재활용이 잘 된다는 얘기네요.
네. 맞습니다.
예.
네.
자, 여러분 들으셨죠? 이 선풍기 제가 오늘 굉장히 고민했어요. 왜냐하면 저한테 이제 제 인스타나 블로그나 이런 데 오셔가지고 유튜브 잘 봤다.
네.
근데 이렇게 뭐 좀 이렇게 보여주면서 얘기를 해라 이런 <laughs> 질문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제가 선풍기 가져오는 걸 깜빡 잊어서 어떻게 고민했었는데 이제 여름 가니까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물건 없이 했지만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소형 가전들, 특히 충전식으로 하는 소형 가전들은, 예, 배터리가 들어가는 소형 가전들은 그냥 플라스틱에다 분리배출하시면 그쪽 선별센터에서 얘는 잘 분리 배출해가지고 수거 잘해가지고 잘 재활용 센터에서 재활용할 수 있도록 선별하신다는 얘기죠.
네, 네, 네. 네. 배터리가 들어가는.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좀 편안하게 버리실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선풍기처럼 몸에 가까이 있는 전자기들은 몸에 이제 전자파 이슈들이 있으니까 부채를 <laughs> 이용하시라고.
음. 네.
<laughs> 예. 네, 예, 여러분 오늘은 소형 선풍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